안녕하세요. 당신브랜드연구소 조연심입니다. 브랜드, 브랜드 하지만 도대체 어쩌라는 건지 모르시겠죠? 퍼스널 브랜드에 대한 모든 고민, 당신브랜드연구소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당신브랜드연구소 조연심입니다. 제가 요 방송을 시작하고 반복적으로 이야기했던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프로젝트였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프로젝트 자체를 좀 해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로 브랜딩하는 방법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통은 프로젝트 하면 기업에서는 프로젝트 팀이 구성이 되고 TF팀이라고 하죠. 그 팀은 일정 기간이 정해져 있고 일정 목적이 있어서 관련된 내용을 집중적으로 진행하다가 프로젝트 기간이 끝나면 팀이 해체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프로젝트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하는 모든 일을 다 프로젝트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 개념을 조금 바꾸신다면 스티브 잡스는 Connecting the Dots, 그 순간순간 하는 일을 나중에 연결해서 본인이 어떤 일을 하는지와 연결되었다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저는 Connecting the Project, 프로젝트와 프로젝트가 계속 연결되는 그걸 통해 나의 퍼스널 브랜드에 관련된 전문성과 성실성과 이 다양한 매력 포인트를 어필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로 왜 살아야 되는지 경영학의 구루 톰 피터스의 책에서 도입한 문장으로 좀 어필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생 직장의 개념은 무너진 지 오래다. 대기업도 더 이상 안정된 직장이 아니다. 평균 6곳 이상의 직장과 두세 개의 직업을 갖는 시대가 올 것이다. 우리는 직업적 삶을 대부분 일종의 자기 고용 상태에서 보내게 될 것이다. 그의 책 인재에서 이렇게 정의를 해놨거든요. 성공학 강사이자 작가인 브라이언 트레이시도 35세에 백만장자가 된 4명의 남자를 이야기하면서 그들에게 맞는 일을 찾기 전에 평균 17개의 직장을 거쳐갔다고 합니다. 신기술이 빛의 속도로 발전하는 세상에서 미래학자들은 인간의 일자리가 부족해지더라도 일거리는 부족하지 않으리라고 예측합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두세 개 일자리면 됐는데 이제는 미국인 평생 직장 몇 개를 거친다? 11개의 직장을 옮겨 다닌다고 하네요.
10년 후 보통 200에서 300개 이상의 프로젝트를 거치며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수행하는 형태로 일의 형태가 바뀔 거라고 예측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일을 전문적으로 관리해줄 집단인 비즈니스 식민지가 등장하는데 이 내용은 2015에서 2017 앞으로 3년 세계 트렌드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벌써 과거가 됐네요. 아주 가까운 예측임에도 이젠 예측이 아니라 현실이라는 걸 실감할 수 있으실 겁니다. 지식 소통가인 저도 제가 성장한 바탕을 끊임없이 되돌아보면 뻘짓이라고 부르는 이 프로젝트를 끊임없이 수행했기 때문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모든 프로젝트가 다 유효하냐? 아닙니다. 프로젝트가 나의 경력이 되려면 다음의 질문에 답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1년 후에도 자랑할 일인가? 제가 했던 프로젝트 중에 해를 넘어서도 계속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온라인 포트폴리오 100, 100, 100, 300 프로젝트. 지금 벌써 한 7년째 계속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Thanks UN 2300. 이건 벌써 올해가 6년차 정도 된 것 같아요. 부산에 있는 유엔 묘지의 비석 닦기 플래시몹입니다. <laughs> 어때요? 이런 식으로 1년 후에도 자랑할 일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두 번째, 관련 업종의 잡지에 소개될 만한 프로젝트인가? 내가 뭔가를 했는데 그 관련 업종에서 와가지고 인터뷰를 하거나 취재를 올 정도의 프로젝트다라고 하면 꽤 괜찮을 거예요. 제가 했던 프로젝트 중에도 상당 부분은 아예 책으로 나오거나 뉴스에서 취재를 오거나 같이 뉴스에서 보도를 하는 경우도 꽤 있었기 때문에 했던 프로젝트 중에도 이렇게 브랜드에 도움이 되는 프로젝트를 했었다는 거를 증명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뉴스에 소개될 만한 프로젝트인가? 네 번째, 훌륭한 기술이 구사되었는가? 그 프로젝트에 어떤 기술이 딱 도입이 돼서 그 기술을 다른 사람이 알아볼 수 있을 만큼이 되면 그 기술은 분명히 돈을 주고 거래할 만한 그런 기술이 되어 있을 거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섯 번째, 독창적이고 기발했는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좋은 사람들이 함께 했는가? 혼자 하는 거 말고요. 함께 할 때 힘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런 6가지의 질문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시고 본인이 시작하려고 하는 프로젝트에 이 질문을 맞대응해서 전부 다 yes, yes, yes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그 프로젝트는 분명히 여러분을 어떤 사람이라고 이 사람들이 생각하게끔 하는 그 브랜딩에 도움이 되고 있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인식하셔도 되겠습니다.
제가 아까 얘기했던 300 프로젝트는요, 굿모닝 팝스하고 연합뉴스에서도 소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5,000명은 아직 안 되는 것 같아요. 카페에서 4,000명 넘는 분들이 300 프로젝트의 그 카페에 가입해서 본인의 블로그를 통해 100권의 책, 100명의 인터뷰, 100개의 칼럼을 쓰는 프로젝트를 도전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아마 본인들이 알아서 스톱하셨을 거예요. <laughs> 이게 계속 이어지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대통령 직속 청년위원회 멘토링 프로그램에 선정돼서 100, 100, 100은 좀 많잖아요. 그래서 10, 10, 10, 10개의 책, 10명의 인터뷰, 10개의 칼럼 쓰기라고 하는 방식으로 30 프로젝트를 진행한 적이 있었고요. 취업 준비생을 위해서는 888 프로젝트. 이제 감 오시죠? 8권의 책, 8명의 인터뷰, 8개의 칼럼 쓰기가 프로젝트로 계속 응용해서 진행이 됐었습니다. 지금 인천 하이텍 고등학교에서 앞으로 진행할 건 333 프로젝트입니다. 고등학생이고 책과 별로 친하지 않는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한 학기 내에 3권의 책, 3명의 인터뷰, 3개의 칼럼을 쓰는 정도의 온라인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아마 엄청 성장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저희 엠유 브랜드 매니지먼트사이자 퍼스널 브랜딩 그룹 엠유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프로젝트에는요, 하나하나가 개별이지만 큰 개념에서 보면 모두 같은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모든 프로젝트는 데드라인이 존재하고요. 각각의 일정은 온라인 포스터를 통해 공식적인 프로젝트로 승격시킵니다. 하다못해 누가 밥을 산다고 해도 미리 감사 포스터를 <laughs> 공개하고요. 일정에 맞게 실행하고 그 과정을 모두 기록하는 것으로 프로젝트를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되면 아무리 작은 일도 공식적으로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반합니다. 일정을 알려주는 포스터는 그 프로젝트가 중요함을 공개적으로 알리는 역할을 하고요. 스터디 모임, 회식, 가벼운 미팅은 물론이고 업무 협약이나 크고 중요한 외부 행사도 모두 같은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결과는 디지털 기록으로 남아 온라인 세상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증명하는 증거로 축적되는 것이죠. 자, 도표로 프로젝트를 정리해보면 짧은 기획서의 초안이 되고 이를 토대로 홍보 포스터를 만드는 것이 용이해집니다. 프로젝트를 one page 이내로 설명할 수 있어야 하고요. 5개의 요점이나 키워드로 요약할 수 있어야 할 뿐만 아니라 은유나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상세한 문장의 설명서나 장문의 제안서보다 이미지가 추가된 포스터 한 장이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는 데 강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지요. 자, 그러면 그 포스터를 통해 어떤 걸 어필할 수 있느냐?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지 어필할 수 있습니다. 함께할 사람이 누구인지, 그죠? 누구와 함께하는 이렇게 소개할 수 있으니까 데드라인이 언제인지, 그죠? 시간을 공개하니까 도와줄 후원, 협찬, 자문단은 누구인가? 당신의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지지할 그래픽 디자이너는 누구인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떤 사람과 어떻게 프로젝트를 해야 되는지 조금 더 고민을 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 프로젝트를 할 때 이런 걸 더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나에게 절대적이면서도 핵심적인 사람과 아웃소싱으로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을 구분할 수 있게 되겠죠. 모든 사람이 나한테 다 필요하다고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끝까지 같이 가는 사람은 뭘 하는 사람까지, 기획까지인지 아니면 디자이너를 끝까지 데리고 갈 건지, 퍼블리싱이나 이런 HTML을 가지고 있는 기술을 가진 사람을 끝까지 데려갈 건지, 영상을 기술적으로 잘하는 사람을 끝까지 데려갈 건지 아마 본인이 어떤 프로젝트를 기획하느냐에 따라서 고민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과정의 발견 164페이지에 보면요. 프로젝트 기획안을 만드는데 이걸 삼각형으로 만들어서, 그러니까 피라미드 모양이죠. 만들어가지고 그 빈칸을 채우는 방식으로 기획을 했던 기획안 샘플이 나와 있습니다. 변호사협회 회장 선거에 출마하는 분을 컨설팅하면서 이 도표를 응용했어요. 누구나 아시는 분일 것 같은데요. 특검이셨던 우리 박영수 변호사님의 그 변호사 협회장 출마 시에 제안했던 프로젝트 기획서였습니다. 삼각형으로 피라미드 형태로 되어 있는 거에 맨 위에는요, 목적 why였어요. 그래갖고 원하는 인재상, 협회에서 원하는 인재상이 어떤 인재상인지를 한 문장으로 한마디로 정의하는 부분들을 그 안에 why라는 항목으로 해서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 그 밑에 칸에는 3대 목표, 결국 뭐냐면 what, 무엇을 할 것인가, 요거를 1, 2, 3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방법으로 소개를 해놨고요. 그 다음 실행 방안, how는 1단계 어떤 걸 거쳐서 2단계 어떤 걸 거쳐서 3단계 어떻게 한다라고 하는 프로세스가 쭉 보일 수 있게끔 정리를 해드렸고, 마지막 그렇게 했을 때 이 프로젝트가 됐을 때 기대 효과는 정량적 효과, 양적으로 어떻게 효과가 날지, 그 다음에 플러스 정성적 효과가 어떤 것인지 이렇게 포지셔닝까지 한 번에 이 피라미드 모형에 삼각형 모양에 담아서 프로젝트를 설명할 수 있는 기획안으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내용이 뭔지를 조금은 정리를 해드려야 될 텐데 육하원칙 기억하시면 쉽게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프로젝트 명이죠. 프로젝트 명, what이라고 보면 되고요. 프로젝트 명을 when, 언제 할 건지, 그리고 where, 어디에서 할 건지, why, 이거 왜 하는지, 그리고 who, 누구를 대상으로 누가 하는지, 그리고 how, 어떻게 하면 되는지 구체적인 일정과 방법을 기재하면 되고요. 마지막 이걸 했을 때 기대 효과가 무엇인지 이렇게 육하 원칙에 의거해서 텍스트로 먼저 정리한 다음에 그 정리한 내용을 포스터로 옮기는 작업을 통하면 내가 하는 일을 한 번에 다른 사람에게 어필할 수 있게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로 글 쓰는 공간을 만드는 스페이스 3.3 프로젝트가 지금 공개되어 있습니다. 도경 어플라이, 공간 최적화 전문가 도경 어플라이 하고요. 그 다음에 공간 브랜딩 전문가 이경희 대표. 지금 이 네이버 오디오 클립에 아이디어 정면 승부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계속 방송을 일주일에 한 번씩 매주 수요일 날 공개하고 있는데요. 댓글로 유명한 클립이기도 합니다. 원하는 대로의 이경희 대표, 이 두 분이 어떤 걸 지금 진행하고 있냐면 개인 일반인들에게 사연을 받아서 공간을 바꿔주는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글 쓰는 공간 스페이스 3.3. 인생을 바꾸려면 공간을 바꿔라. 기획 의도가 확 드러나죠. 그래서 공간을 바꿔줄 수 있는 두 명의 전문가가 콜라보로 해서 사람들이 글을 쓰면서 스스로 치유하고 새로운 창조를 만들어내는 그 공간을 자신의 집에 스페이스 3.3 하면 한 평 정도 돼요. 그래서 한 평 자기 카페 만들기 프로젝트라고 하는 이름으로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공개되기 전에 뭐부터 했냐면 포스터 이미지를 가지고 투표를 먼저 해봤어요. 창문 바깥에가 완전히 칠흑같이 어두운 새카만 밤이냐, 아니면 먼동이 터오는 새벽 어스름한 약간 파란빛과 보랏빛이 섞인 그 배경에 있을 때 글 쓰는 환경이 더 좋을 것이냐, 두 개 중에 뭐가 더 나을까요? 라고 해서 투표를 했고, 거기에 선택되신 분들 사다리 타기로 방송을 또 만들어서 5명을 선정해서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는 그 이벤트를 진행을 완료했습니다. 당선된 분을 확인하시려면 더 퍼스널 브랜드 페이지, 페이스북 페이지에 확인하시면 어떤 과정을 거쳐서 당선자가 채택되는지 보실 수 있고요. 그분들은 개인적으로 페이스북 메시지를 통해 본인의 연락처를 보내주시면 아메리카노 티켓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연을 공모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누구이고 공간을 왜 바꿔야 되고 바뀐 공간에서 어떤 작품들을 창조하고 싶은지를 어필하시면 누구나 다 응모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도경 어플라이 블로그와 퍼스널 브랜드 엠유 블로그, 그 다음에 원하는 대로 블로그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 어떠세요? 프로젝트 하나만 보더라도 누가 했는지, 이거 왜 하는지, 그리고 그걸 도와주는 사람이 누구인지, 언제까지 하면 되는지, 이걸 했을 때 기대 효과가 무엇인지 다 드러나게 되는 거잖아요. 물어볼 것 같아. 근데 그거 왜 해요? 그런 거 왜 해요? 바로 도경 어플라이라고 하는 공간 최적화 전문가 김도경 대표님의 전문성을 드러내고 이경희 대표님의 전문성을 드러내기 위해 저희 엠유가 같이 기획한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이 진행되는 과정들을 통해서 아, 공간이 이렇게 바뀌는 거구나. 그리고 그 바뀐 공간을 통해 이런 창조성을 만들어내면 되는구나. 우리 집 공간도 저렇게 바꾸고 싶은데 그럴 땐 어떻게? 도경 어플라이에 의뢰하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끔 하는, 말하자면 일종의 고급 컨텐츠 마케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프로젝트든지 다 이렇게 가능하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이 난 너무 어려운데 프로젝트 너무 거대한데 생각하지 마시고 하다못해 이사 가는 거 하나나 집안을 저기로 바꾸는 뭔가 괜찮은 부분으로 이렇게 레이아웃을 바꾸는 거 모든 것들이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프로젝트를 구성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프로젝트를 함께할 사람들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프로젝트를 함께할 사람들을 찾는 워크시트를 개발해서 과정의 발견 166페이지에 실어놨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인맥 체크표, 프로젝트 명을 먼저 적고요. 사사분면을 만든 다음에 1사분면에 20대 중에 사람 이름을 써보세요. 이 프로젝트에 투입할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을 왜 같이 하고 싶은지를 써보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에는 30대의 프로젝트에 함께 하고 싶은 사람 이름 쓰고 이유, 40대, 50대 이렇게 해보면 <laughs> 아, 생각보다 내가 인맥이 별로 없구나. 젊은 친구들이 내 주변에 없구나. 딱 객관적으로 알게 되십니다. 그래서 늘 주변에 사람이 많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프로젝트를 함께 할 사람을 찾으려니 그리 많지 않아요. 명확한 실력을 갖추고 확실한 성과를 만들었으며 오랜 시간 검증해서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게 관건이군요. 앞으로 세대별로 확실한 전문가를 곁에 둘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어요. 이거 인맥 체크리스트를 같이 작업했던 한 기업의 임원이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어떤 결과를 만들었으면 좋겠는지 희망하는 키워드를 적는 방식으로 프로젝트의 성과를 좀 더 올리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톰 피터스 아시죠? 프로젝트 하면 딱 기억나는 톰 피터스의 와우 프로젝트 희망 결과는 다음에 5가지 키워드로 정리됩니다. 와우, 아름다움, 혁명적, 충격, 열광하는 팬.
요 5가지 키워드가 나올 수 있는 방식으로 프로젝트를 기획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연심의 뻘짓 프로젝트 희망 결과 사람들로부터 어떤 반응을 얻었으면 좋겠나 싶었는데 대단하다, 놀랍다, 흥미진진하다, 활력 있다, 영향력 있다. 요 정도의 반응을 얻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써보니까 대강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프로젝트 희망 결과를 지금처럼 이렇게 5개의 키워드로 적어보는 방식을 통해 아, 내가 지금 기획을 잘했구나, 잘 가고 있구나, 아니면 뭔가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이걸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한 성과를 내는 사람은 없습니다. 현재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모두 특별하며 나의 최고를 경신할 수 있는 무대라 여기고 임한다면 사람들은 박수를 보낼 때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견디고 있는 과정의 무게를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당신의 능력을 100이라고 한다면 내일은 여기에 1% 더 노력해라. 그러면 당신의 능력은 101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매일매일 1%씩 노력하다 보면 어느새 100이었던 당신의 능력이 200으로 늘어나 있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1%의 기적이다. 데밍 박사의 1% 이론입니다. 스몰 빅 성공 전략의 핵심이기도 하고요. 프로젝트 처음부터 너무 거대하고 누구나 다 인정하고 정말 잘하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그렇게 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오늘보다 내일 하는 게 더 낫고 다음번 프로젝트를 조금 더 1%씩만 더 향상시킨다고 한다면 시간이 지나면 결국은 굉장히 괜찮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그리고 그 프로젝트의 주인공으로 여러분이 우뚝 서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면서 여러분의 프로젝트로 여러분이 드러날 수 있는 그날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 브랜드 연구소는 퍼스널 브랜딩 그룹 엠유, 생각표현연구소, 셀링포인트 연구소, 브랜드 컨셉 디자인이 함께합니다.